오랫동안 단일민족이라는 신화를 간직하고 있던 한국. 하지만 이제는 도시든 농촌이든 외국인 혹은 이주 배경이 있는 이들을 보기가 어렵지 않게 됐습니다. 올해 일월 말 한국 체류 외국인 수는 이백육십만 명, 대구광역시 인구보다도 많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에는 오이시디 회원국 중 이민자 증가율이 이 위를 기록할 정도로 외국인 인구 증가 속도는 가파릅니다. 전국에서도 외국인 수가 많지 않은 지역으로 꼽히는 광주. 하지만 변화의 흐름은 빠릅니다. 등록된 외국인 수만 놓고 봐도 외국인 비율이 이십 퍼센트를 돌파한 동지역이 있을 정도인데요. 이미 시작된 다문화 사회, 준비는 잘 되고 있을까요? 달라지고 있는 풍경을 직접 찾아봤습니다. 가정의학과, 정형외과 등을 진료 과목으로 하고 있는 광주 북구의 한 병원. 문을 여는 오전 아홉 시부터 진료를 기다리고 있는 환자들 상당수는 외국인입니다. 어디가 조-, 안 좋으셔서 오신 거예요?
У меня болит плечо, вывихнул плечо на тренировках, и уже больше двадцати недель я мучаюсь плечом, не могу нормально спать, и рука плохо функционирует. Вот пришел, чтобы вылечить плечо.
진료 접수처에는 러시아로 적힌 접수증이 놓여 있습니다. 우리말이 서툰 환자들도 증상을 얘기하는데 주저하지 않습니다. 외국인 환자들을 위해 병원에서 따로 통역사까지 채용한 덕분입니다.
Я чувствую себя комфортнее, потому что есть человек, который может перевести и донести суть до врачей, что меня беспокоит. Соответственно, это вызывает кредит доверия большой. И я могу быть уверенным, что меня правильно поняли и оказали нужное мне лечение.
Это я благодарен этой больнице. Здесь есть русскоговорящий перевод. Они переводят то, то, что мне надо. Спасибо им, врачам, переводчице. Я очень благодарен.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 이후 난민 유입이 늘면서 외국인 대상 재활치료에 집중한 병원. 이후 본격적인 외국인 전용 병원으로 방향성을 잡았습니다. 현재 병원에 등록된 외국인 환자는 천여 명에 이릅니다.
기존 인구는 줄면서 외국인분들은 늘어나는 거는 확실하고요. 그러다 보니까 오시는 환자분들이랑 좀 더 그 면담이나 이런 걸 좀 자세하게 하려면은 옆에 누군가가 있는 게 뭐 통역기나 이런 것도 물론 있을 수는 있겠지만은 당장 옆에서 설명해 주는 게 훨씬 빠르더라고요.
광주시가 지정한 외국인 주민 친화병원은 이곳을 포함해 스무 곳. 건강보험이 적용 안 되는 외국인 근로자에게 의료비 일부를 지원하고 중대한 수술이 있을 경우 통역활동가를 지원합니다.
건강검진하는 의료기관과 협력을 해서 일자라든지 특정 기간을 정해서 오건별로 이렇게 할 수 있는 방안도 지금 그 고민하고 있습니다.
언어 장벽이 있는 이들에게 병원을 가는 것만큼이나 쉽지 않은 일이 은행 일인데요. 외국인 주민 전용 금융센터 역시 최근 문을 열었습니다. 금융센터에서 가장 눈에 띄는 건 창구에서 근무하는 외국인들. 다섯 개 언어권의 외국인들이 직접 일하며 금융 업무를 응대합니다. 팔 년 전 한국에 입국한 베트남 유학생 팜티만 씨. 그동안 한국 생활을 하며 어려움을 겪은 만큼 전용 금융센터의 필요성을 더 느낍니다.
직접 은행에 가서 얘기하는 거 언어 때문에 좀 어려운 경우는 많아요. 그래서 은행에 직접 가서 하는 것보다는 어, 베트남 커뮤니티 그런 거 있잖아요. 거기서 뭐 돈 환전하거나 뭐 송금하거나 그런 경우를 많이 하거든요. 근데 어, 안 좋은 거는 그 많이 사기는 당한 적이 있거든요.
외국인들의 언어 장벽을 허물기 위해 동원한 건 에이아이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서른여덟 개국 언어가 준비가 되어 있어서 실시간으로 의사소통이 가능합니다. 이 에이아이 시스템을 통해서 은행에서뿐만 아니라 현장에 있는 외국인들을 찾아가 직접 은행 업무를 처리해준다고 합니다. 제일 금융권 대출 상품이 없어 고금리, 불법 대출에 내몰렸던 외국인 근로자들을 위한 대출 상품도 나왔습니다.
이분들이 금융에 접근하는데 불편함이 없도록 하기 위해서 저희 센터를 만들었습니다.
한국에서의 삶을 선택한 이들은 이런 변화가 반가울 따름입니다. 하지만 아직도 벽을 느끼는 때가 많습니다. 전반적인 근로 환경이 열악하다. 외국인이라는 사회적 편견이 부담스럽다. 한국어가 부족해 불이익을 받은 적이 있다. 광주시 외국인 주민 실태조사에서 확인된 외국인들의 경험입니다.
외국인들 분들이 모두는 다 한국 생활을 빨리 적응할 수 있게끔 다양한 프로그램이라든가 그런 거는 좀 마련해 주시면 좋겠다고 하고.
광역시 최초로 신설한 광주 외국인 주민과, 외국인 지원 방안을 담은 광주시 오 개년 계획 의결, 다문화 사회를 위한 인프라와 정책은 분명 하나둘씩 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진정한 공존을 위해선 여전히 광주에서 지내는 게 어렵다는 외국인들의 목소리에 귀 기울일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찾아가는 K였습니다.